여러분, 오늘은 밥도둑 중에 밥도둑, 매콤달콤한 제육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레시피 하나면 집에서도 고급진 맛을 낼 수 있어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필요한 재료를 볼게요. 오늘의 주인공, 돼지고기 앞다리살 500g, 양파, 대파, 청양고추, 그리고 양념장 재료들로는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설탕, 다진 마늘, 참기름이 필요합니다. 돼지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파는 채 썰고 대파는 송송 썰어 준비합니다. 청양고추는 얇게 썰어 매콤한 맛을 더할 거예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2스푼, 고춧가루 1스푼, 간장 3스푼, 설탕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참기름은 마지막에 더할게요. 이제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돼지고기를 넣어 볶아주세요. 고기가 반쯤 익으면 양념장을 부어 맛있게 볶아줍니다. 양파와 대파, 청양고추도 함께 넣어 풍미를 더해요. 보글보글 양념이 고기에 쏙쏙 배어들어 매콤달콤한 제육볶음 완성. 윤기가 반짝반짝한 이 비주얼 너무 먹음직스럽죠? 와우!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서 제육볶음을 만들 수 있다니 놀랍죠? 밥 한 숟갈에 제육볶음 올려서 한 입 먹으면 이게 바로 밥도둑의 맛. 지금 바로 이 레시피로 제육볶음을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